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도경석 역할을 맡은 차은우입니다. 웹툰을 드라마화한 작품이잖아요. 그래서 웹툰 속에서 저도 웹툰 원작의 팬으로서 한 정말 여러 번 봤는데, 경석이가 이제 그림으로서 표현되는 게 좀 말로서 표현한다기보다는 이제 음, 투디다 보니까 약간 훗, 약간 피식 이렇게 표현되는 걸 많, 게 많은데, 그걸 영상으로 표현할 때는 이제 경석이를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를 좀 가장 많이 고민하면서 이제 눈빛이나 약간 눈으로 말한다는 느낌이나 좀 정말 사소한 동작 하나에도 좀 이유가 있는, 좀 말을 듣고 생각을 한 다음에 한번 거르고 말한 좀 그런 부분을 좀 웹툰 속 경석이와 드라마 속 경석이를 좀 더 연결시키기 위해서 그 부분을 좀 더 신경 쓰고 좀 더 고민하면서 연기를 했던 것 같아요. 경석이가 네, 웹툰상에서 정말 멋있고 정말 천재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좀 멋있는 친구로 나오는데, 저도 제가 경석이란 캐릭터를 맡게 돼서 일단 너무 영광이고 좀 고맙고, 좀 연기를 하면서 좀 경석이랑 가장 가까운 친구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면서 연기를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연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, 기존에 많은 대중분들이 알고 계시는 저희 이미지랑 이제 경석이랑 이미지가 좀 다르다고 하시는 분들도 좀 저도 많이 봤었는데, 사실 이 질문은 제가 오디션 때 감독님께서 저한테 하셨던 질문도 좀 비슷한 게 있는 것 같아요. 감독님께서 이제 경석이랑 너랑 공통점이 있니? 라고 물어보셨던 게 있는 것 같은데, 사실 음, 가장 가까운 저희 멤버들이나 저희 회사분들이나 매니저님들이나는 정말 잘 맞는다고 얘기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좀 경석이랑 솔직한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정말 좀 비슷한 부분이 많다고 생각을 하고, 또 경석화 돼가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진짜 좀 성형의 진짜 주제라기보다는 좀 더 그 안에 좀 내면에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, 좀 진짜 사람의 아름다움을 찾아가는, 좀 미래가 성형을 하면 좀 아름다운 캠퍼스 생활을 꿈꿨지만 현실은 그게 아니고 또 부딪힌 벽이 있거든요. 그 속에서 이제 저희가 성장해가는 스토리에 좀 더 지켜봐 주시고 좀 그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우리 드라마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